하나네 하루 하나가 시킨 거야.
うん。
오빠 오카를 왜 먹어버려?
どんな味かなってちょっと見たかっただけ。
하나짱가 하나짱 줄 알지 믿, 믿어야지.
はいはい。
おいしいこれ?
ゆっくり飲まんとね。
아, ありがとう.
아빠는 따뜻한 아메리카?
아메리카노야, 아메리카나가 아니고.
アメリカノ、アメ リカノ日本も飲めんが。
아메리카노 알아.
おお。
うわ、すご いな。
아빠 이것도 맛있어.
あ、
아빠 왜 먹어 아빠?
韓国に住む場合は多文化家族のためのなんか手厚いメリットとかが多いんよ。
あ、あ、
なんかいろいろな保育園とかやったら夜遅くまで預けていいとか、そういうメリットが結構多いから、日本ってあまりないんやけど。
あ、うん、ない。한국에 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있는 유학생도 많이 있었는데 한국에 유학 와면 뭔가 생각보다 외, 해외 생활 어려워서 곧 일본에 돌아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나오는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もう子供育て絶対育てるきれないから私は日本に帰りたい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結構現実見てくる けど、やっぱ初めはみんな韓国の人と結婚するって考
조금씩 먹어도 돼.
배가 아파지잖아.
える。
국제 결혼을 하- 하거나 한일부부 간에 결혼 생활을 하면서 좋은 점은 언어, 상대방의 나라의 언어를 계속 접하니까 그 나라의 말을 조금은 자연스럽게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저도 잘 몰랐는데 이제 조금씩 말할 수 있게 되고 아주 조금씩 들을 수 있게 되니까 아예 만나기 전에는 일본어를 하나도 못했는데 그래도 노력하게 되고 계속 들으니까 이제 케이코가 애들한테 하는 말들은 이 이제 알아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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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는 다른 일본 분이 이야기하는 거를 대충 듣고서 아, 어떤 거를 이야기하고 있구나 정도만 어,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그것도 장점이긴 해요.
음,
여기도 한국어를 학원이나 학교 가서 배운 적은 없지만 집에서 뭐 드라마나 뭐 영화 아니면 저하고 대화를 또 많이 하고 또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하고도 대화를 많이 하니까
음,
그게 더 큰, 제일 큰 것 같아.
어, 실생활에서 쓰는 말들을 계속 듣고 쓰니까 오히려 되게 한국어가 좀 많이 늘었죠.
음.
그리고 만약에 부부싸움을 하면 어, 서로 그렇게 막 크게 싸우진 않아요.
음.
어, 그러니까 좀 어려웠, 뭔가, 너무, 너무
음.
크게, 크게 싸우지 않는 것보다는 크게 싸울 수
사이가 좋아, 좋으니까.
그렇지.
없는 상태지.
크게 싸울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가 한국어로 말하고 나는 한국어 할 수 있는데 세게 자기를 설득할 수 있는 만큼 말이 안 나오니까 그냥 뭔가 말을 하고 싶더라도 그냥 어, 음,
음, 음, 음.
아,
알았어, 알았어 라고 내가 말하고 싶은 말을 그냥 말하, 말하지 않게 되는 상태가 많았어.
음.
그래서 싸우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言い返したいけど言い返せない。
네.
나한테는 장점, 네, 단점이지, 단점.
아하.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공감대나 이런 것들은 조금 어려워요.
うん。
공감을 할 수가 없어요.
うん。
상대방의 감정을 잘 읽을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은 한계가 있어요.
うん。
뭐 좋은 점은 또 제도적으로 시스템을 보면 어린이집, 아까 얘기했지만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다문화 가정이 이제 보육 점수가 있어요.
음, 음,
점수.
うん。
음,
점수가 높아야지만 우선순위로 입소를 할 수 있어요.
음, 맞아.
그래서 그게 백 점인데 그게 있고 없고 차이가 되게 심해요.
제이올까? 먼저
うん。
그래서 다문화 가정 그런 게 있고, 유치원도 마찬가지. 유치원도 무조건은 아니지만 유치원장이 가지고 있어.
음. はるちゃん、お父さんとお話するか ら、遅くなってごめんね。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가는 거는 좀 편해요. 어, 좀 편해. 한국에서 이렇게 지금 서포트 해주고 있는 다문화 가정 서비스들이 있어요. 이엠에스 같은 것도 십 퍼센트 할인해주고, 그리고 은행 같은 것도 다문화 가정이면 적금을 높은 이씨로 어, 하는 것도 있고.
うん。うん。
장점은 이렇게 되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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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는데 단점이 엄청 커요.
うん。아, 살 수 있는, 있기는 있는 것 같은데, 아이 태어나서 그 후에 병원이나 그런 거 하는 거 어려워서, 시, 시, 뭔가 생, 생각보다 쉽지 않, 않으니까, 일본에 사는 거 좋은 것 같다, 그런
음, 음. 아, 음, 음, 음,
음.
생각? 어학당 친구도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그래서 일본 분들이 이제 한국어나 이런 걸 공부를 하면서 한국에서 이제 생활을 해도
음,
음,
실제로 이제 내가 너무 급할 때, 너무 급해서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는데 의사 선생님이 한국어로 빨리 얘기하는데 그런 거를 알아듣지 못하면, 아, 내가 이제까지 한국어 공부도 했었는데 저것도 잘 모르고, 어, 앞으로 나는 여기서 살아갈 수 없겠다라는 생각은 한 번쯤은 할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래도 그 병원만 계속 가면 그 의사 선생님이 알아요.
<laughs>
음,
어, 이 사람 일본에서 왔고, 그래서 더 천천히 이야기를 해줄 어, 때가 이- 와요.
음, 음. 어, 맞아, 맞아.
어, 케이코는 잘 몰라서 저한테 녹음을 했었어요.
음,
레코딩해서 저한테 들려줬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 듣고서 아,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뭐 지금도 아직 혼자 못하는 게 많아요.
음,
아직 혼자 못하는 게 많았고, 제가 계속 막 두려워하지 말고 무조건 가서 그냥 한번 가봐 이랬었어요.
아, 그러니까 남, 남편 나 그런 사 그런 사람이 좀 이해해주는 사람이 좋은데
음,
음, 맞아요.
일본 와이프 돌봐줄, 돌봐줄 수 있는 사람이 <laughs> 이해할
뭔가 이해?
음,
그 그런 거.
수 있는.
네.
좀 한국어 어, 어느 어느 저- 정도였어요?
음. 여기 왔을 때는 그냥 생활 그냥 할 수 있는 정도. 근데 영어는 혼자 가기에는 좀 무서운 정도.
어, 어. 근데 영어 영어가 할 수 있으니까 괜찮은.
처음에는 영어 섞어서 한국어로 대화하고
음.
음,
있었지. 어려운 단어만 영어로.
제가 음, 어려운 단어 같은 것만 이제 그렇게 쓰고, 저도 일본어 모르고 할 때는 합치다 뭐 이런 거,
음, 음.
combination 이렇게 얘기하고, 예.
<laughs> 한본어 한본어 같이.
이거를 combination 하고.
하고 이거 combination 하고 이거를 submit해 이렇게
<laughs>
음,
submit 그렇게 얘기했지 뭐 백 퍼센트 막 영어로만 소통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음, 맞아.
음,
오히려 한국어를 더 잘했으면 하는 바람에서 어, 한국어를 이제 어떻게 하면 배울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알아봐주고 이제 이런 서비스가 있으니까 해봐 라고는 얘기해줬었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약간 의지가 있어야 돼요. 남편이, 남자친구가 어, 와이프, 여자친구를 위해서 좀 한국어를 더 공부를 하고 한국 문화에 익숙해지고 그래서 좀 잘 살 수 있게끔 자신감을, 지신감을 주는 거, 그게 되게 잘 돼 있으면 어, 그런 두려움 없이 한국에서도 잘 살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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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거 없이 남편이 무관심하고 남자친구가 무관심하고 알아서 해 라고 하면은 힘들지, 솔직히 얘기해서.
음,
그러면 일본으로 돌아가고 싶을 거예요. 나 혼자 할 수 있는 곳으로.
음, 음,
왜냐면은 나는 일본에서 혼자 잘했는데 한국에 와서는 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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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그게 단점이기도 해요. 한국어를 와이프가 되게 잘해요, 저만큼.
음,
아니면 일본어를 아내만큼 제가 더 잘해요.
음,
그러면 어디든 가서도 잘 살 수 있어.
음, 음,
조금만 노력하면은. 근데 어, 일단은 보통이 다, 보통이 한 명은 두 개의 나라를, 두 개 나라 말을 잘해.
음.
근데, 음.
인도네시아
근데 이제 대부분 그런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런 커플들이 많으니까 한쪽 나라에 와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런 경우에는 일단은 경제력이 되게 어, 중요해지죠. 왜냐면 대부분 한국도 물가가 많이 올라서 맞벌이를 하지 않는 가정이 거의 없어요.
음,
우리 주변에.
음,
돈 때문에 어, 불행해지는 거지. 돈 때문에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는 거고.
맞벌이가 쉽지 않은 거.
맞벌이가 쉽지 않으니까. 만약에 한국 남편, 한국 남자하고 결혼을 해서 이게 살고 있는데 남편이 아무 말 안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나 혼자 돈을 벌고 있긴 한데 좀 많이 어, 힘든 것 같아.
음,
좀 같이 돈 좀 벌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이 말을 듣는 순간 아마 부담감이 올 거야.
음, <laughs> 어,
어, 나 일해야 되는구나. 한국인 부부끼리, 일본인 부부끼리는 바로 가능하거든요.
음,
음,
네, 어, 맞벌이가 필요해. 어, 알겠어. 내일부터 당장 일 알아볼게. 하고서 일할 수 있잖아.
음,
음,
일본 사람들끼리는. 한국 사람들끼리도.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음,
훈련해야 되고, 트레이닝 해야 되고, language도 배워야 되고,
음,
음,
그리고 직장도 한번 다녀봐야 되고, 이, 그리고 또 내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봐야 되고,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어, 되게 고민하는 사람 많아요. 우리 와이프가 한국에서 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뭐 이런 글도 가끔씩 보, 보고,
음,
음, 음,
어, 되게 중요하구나, 이게. 이 경제력이 되게 중요하구나, 이런 거를 좀. 그래서 그런 걸로 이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음.
음. 문제고, 두 번째가 이제 의사소통.
음,
그러니까 말 커뮤니케이션이 돈 때문에 힘든데 서로 말이라도 잘 통해야만 으쌰으쌰하고 파이팅하고, 그래 우리 더 잘 살 수 있어 라고 파이팅 하는, 하지만 그것도 안 되면 어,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하, 할아버지, 이, 오케이코상 할아버지, 할아, 할머니의
음,
음, 음.
뭔가 만난 기회가 이- 뭐, 뭔가 한일부부라면 좀 없어질.
음, 음,
뭐 긴급한 일이 생기면은 바로 갈 수 없거나 이런 게 있죠. 단점, 그런 것도 단점이지. 너무 보고 싶은데 당장 갈 수 없는 거.
음,
어. 그런 거. 그 다음에 좀 많이 도와줘야 되는 거.
음,
비자라든지.
음, 맞아.
아, 아, 나 이런 거 좀,
비자라든지 아니면 운전면허.
음,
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처음 들어갈 때 그런
어,
이것저것 신청해야 되는 거.
것들.
음, 맞아. 난 그런 거 자신이 없어서,
어, 어,
음. 그래서 이제 남편이 잘 도와주면 좋죠.
음, 맞아요.
뭐 세킹, 세금 문제라든지 아니면 이사할 때.
음, 세금이나. 그래서 화면은 되게 가지고 있는 책임감이 더 큰 게 문제지.
어, 맞아요.
음. 만약에 어, 한국어도 잘하고 일본어도 다 잘하면 부부가 괜찮아요.
음.
비자라든지 혼자 다 알아보고 운전면허도 혼자 다 하고 그러면 다 좋죠. 근데 그런 걸 경험해보지 않은 외국인이 와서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런 것도 단점이긴 해요. 어느 한쪽이 다 부담을 해야 돼, 처음에는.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워가면서 스스로 할 수 있어야지만 괜찮아지는 거고. 근데 그게 계속 한쪽한테만 부담감이 오면은 계속 피곤해지는 거고. 그리고 출산할 때도 물론 복잡해요.
우리나라에 출생, 출생, 출생 신고를 해야 되고 出生届を韓国と日本で両方で出さなあかんしね。
신고도 해야 되고.
パスポートのふたつ申請せんといけんし、全部ふたつあって選択肢もいろいろあるから常に選択を迫られる感じ。
한국과 한국인과 한국인 부부, 일본인과 일본인 부부보다 이倍, 삼倍 노력 しないと.
음.
그냥 남이랑 남의 같이 결혼하고 생활하는 것도 힘든데 다른 나라에서 이제까지 살았던 사람들끼리 결혼하면 서로 문화를 이해, 이해, 이해해야 되고 서로 언어도 이해해야 되고 서로 생각도 분명히 다르니까.
음.
일본?
달라. 이 뭔가 약간 내 생각에는 한국, 일본에서는 남해는 남해야.
음.
남해 사람들이 되게 프라이버시를 되게 지켜.
음.
이성 지켜.
음.
부, 아무리 부모님이라도 좀 지켜.
음.
그런데 한국에서는 그냥 아이 방에 그냥 돌아오는 사람도 있고 연락이 없이 갑자기 오는 사람도 있고 사- 가족끼리니까 이렇게
그래, 가족이니까 괜찮아 이런 거.
이게 좀 대신에 응, 돈도 많고 그런 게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한국에서 생활을 하는 게 되게 쉬울 것 같아.
그런 게 있지.
내, 내가 그랬어.
음.
되게 돈이 많고 특히 이렇게 사람들이랑 되게 가까워, 거리가 되게 가까워서 그런 게 되게 좋아하니까. 그런데 그런 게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되게 힘들 것 같아.
그렇지.
내 거리에, 내 본가에 사람들이 그렇게 돌아오는 게 되게 싫어하는 사람이라면 좀 힘들 것 같아.
음. 케이코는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가까이 있어도 별로 부담을 안 가졌던 사람.
해외 생활을 한 적이 있, 있으니까.
아, 음,
뭔가 그런 이해도 있, 있- 많이 있고.
음.
그래, 나는 한국의 이런 문화도 괜찮아. 나는 일본의 이런 문화도 괜찮아. 난 재밌게 잘 살 수 있어. 이러면은 음, 행복하게 살 수도 있는 거.
너무 많이 자기 방식이 있는 사람은 좀 힘들 것 같아.
음.
밖에 나가면.
비교만 하면은 피곤해요.
음.
그냥 그 문화에 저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냥.
음.
그러면은 좀 덜 피곤한데 케이코가 이제 그게 익숙해진 게 한 결혼하고 한 이, 삼 년 뒤, 삼 년 정도?
음.
그거에 익숙해지지가 않으면 한국에서 아무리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한다고 해도 이 사회 안에서 이 社会の中で住むことは難しいと思います。
うん。
음. 고등학생 때는 장점만 생각하고 있어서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 그런 쉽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스물네 살이니까 뭔가 그런 뭔가 시- 현실 현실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현실적이 보면 좀 어려운 게 단점이 많이 있으니까 영상 동영상 뭐 유튜브나 그런 거 보면 재밌게 뭔가 이 한일부부 너무 재미 재밌는 것 같다 그런 이미지가 있으니까 응, 좋은 점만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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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적으로. 음. 좋은 장면만 있으니까. 실제로는 힘든 일도
음 맞아요 맞아요.
많아.
네 맞아요.